그렇습니다. 중요한 건 바로 복음에 대한 열정. 함께 동역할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? 어떻게 하면 한 명에게라도 더 전할 수 있을까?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? 단 하나의 위대한 것을 전하기 위해 그 몇 배의 시간 동안 우린 노력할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손길을 통해 사람들의 삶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. 당신은 무심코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언제나 느낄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의 사명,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전부입니다. 미얀마, 말레이시아 단기 선교.